그러지? 어 그래 조상에서 문서 준다고 했은 게 나 가만히 있어. 아니야. 내 간절한 애달한 마음이 있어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제가 어, 조상님들이 도와주는 분들이 있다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죠?
응.
네, 그래서
조상 밥을 먹고 살아야. 이게 조상님 입장에서 돈이나 이런 자체나 문서나 무엇을 이렇게 주는 줘, 줘서 사는 그 사람이 있어요.
음, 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자손들이 있다 하는데 혹시 조상들이 문서를 내주는 띠가 있을까요?
네, 있어요. 있어요.
네.
올해 후년에는 분명히 어, 조상에서 내려주는 분명히 그 저것이 있어요.
음, 네.
어, 일 호로 봤을 때는 조상에서 내려주는 문서, 어, 조상에서 내려주는 운, 이런 것을 가진 띠들이 있어요.
음,
나이로는 내가 저 이렇게 풀어주지는 못하지만 띠로는 자 쥐띠 같은 경우에도 올해는 조상전에서 많이 돌고 돌아서 자 많이 어, 문서나 어, 이런 자체 금, 뭐 금전이나 이런 자체를 많이 풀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저기 있다면은 올해는 또 돼지띠들도 조상에서 많이 잡아주고 이렇게 저게 저 문서도 내려주고 조상에서 많이 움직이는 자체가 좀 많이 있을 것이다 그러신다 그래.
음,
그리고 어 호랑이띠도 있어요. 호랑이띠들도 올해는 조금 많이 이렇게 조상님 전에서 내려주는 띠도 많이 있겠다 그러신다 그래.
음, 네네네. 네.
그러나 단 우리 사주 자체가 또 다 틀리고 그 띠들 다 내려준다고 하면은 쥐띠들 올해 뭐 돼지띠들 뭐 저기 용 뭐냐 범띠들 아주 그냥 대박쳐서 하늘을 날지.
범띠.
그러나 이제 그런 조상에서 많이 감옥을 하시는 분들, 우리 이렇게 점사를 보러 가다 보면 우리 같은 선생님들을 만나다 보면 그래 너는 조상에서 내려주는 밥을 많이 먹어야 된다. 조상에서 많이 그래도 너는 감싸고 있다. 이런 이런 분들이 좀 있어. 그런 분들은 분명히 그 자체에서 많이 내려주고 많이 감싸주고 많이 싸주고 그리고 많이 주, 주실 거야.
네.
그러니까 조상 그정 그정 그렇게 하면 받기만 하겠어. 주기도 해야지.
그렇죠.
일방적인 건 없어.
네.
어, 그냥 그만큼 야 조상님도 이해해드리고 그렇게 해야겠지.
근, 예.
근데 이 세 띠들이 올해는 가장 많이 조상님 전에서 문서나 운이나 이런 자체 금전이나 이런 것 자체를 많이 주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선생님, 그 문서를, 문서 운이 들어왔는데 내 주변 상황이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어디 빌릴 데도 없고 이래서 못 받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조상님들이 줄 때는 분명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겠죠?
열어주십니다.
그죠?
내가 빌릴 돈이 없어요. 옛날에는 돈을 빌려주진 않았어요.
네.
근데 아 사장 일을 하니까 그래 뭐 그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쉽게 그래 알았어 그거 열어주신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문서를 받아야 되는데 이것이 내 돈이 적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게 적어 했는데 나는 그리고 또 문서를 잡을 생각이 없었어.
네네네.
근데 느닷없이 주위 사람 주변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문서를 딱 잡았네.
음.
이게 조상에서 내려주는 문서입니다.
음.
이게 우연치 않게 잡는 문서가. 그리고 내가 잡을 상황이 아니야.
음.
나는 잡고 있는 싶은데 주변에 내가 돈이 없고 주변에서 도와줄 사람이 없어. 근데 우연치 않게 인간으로서 문을 열어준다 이 말이에요. 금전으로서 또 문을 열어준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분명히 조상에서 주는, 인간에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조상이나 선영에서나 주는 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던 대로 문서운이 있을 때는 내가 노력도 해야 되겠네요. 돈을 빌릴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으면 아예 안 되는 거죠.
그건 안 되지. 그건, 그거는 미친 짓거리지.
근데 내가 운이 있다 할 때는 그죠.
내가 노력을 해야지. 그럼.
주변에서 알아보고 뭐 진짜 그래야지 선생님 이야기하신 대로 그런 게 다시 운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럼. 그러지. 어. 그래, 조상에서 문서 준다고 했은 게 나 가만히 있어. 아니야. 내 간절한 애달한 마음이 있어야 할아버지 할머니 전에서 그래, 뭐 조상님 전에서 그래, 오냐 네가 애달프지 마라.
자손 도와주신 음.
네가 어차피 들어올 문서니 내가 열어주마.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같이 조상전에서 같이 움직여서 그것을 내가 잡는 것이요. 뭔 개풀 뜯어먹는 소리 그래.
스스로 먼저 포기해버리면 끝!
안 된다 이 말이야.
네네.
제가 항상 그래요. 문서가 들어오냐, 문서가 이렇게 하다 보면 문서가 들어옵니다. 본인 문서 들어옵니다. 아니요, 잡을 문서도 없는데요. 잡을 생각도 없는데. 그래 두고 봐라. 문서는 들어온다. 그러면 느닷없이 또 이따가 와요. 엄마 선생님 문서 들어왔어요. 그게 분명 조상에서 주는 문서예요.
음.
저는 잡고 싶은데 선생님 문서가 와요. 저는 선생님 진짜 잡고 싶어요. 이걸 갖고 싶어요. 근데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문서가 안 들어오면요. 조상에서 주는 문서가 아니고 문서가 안 들어오면 암만 돈을 많이 갖고 있어도 놓칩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네.
예. 모래, 모래 잡는 주먹처럼 다 새 나가더라고요.
음, 놓칩니다.
네네.
그리고 잡았다 해도 그 문서가 나한테는 나한테 나중에 나한테 애가 타고 나한테 진짜 한마디로 말해서 마이너스도 마이너스인데 딱 한마디로 말해서 뭐냐, 걸림돌이야, 걸림돌.
음. 마이너스가 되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것, 그것으로 인해서 걸림돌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요.
네.
그러니까 문서란 자체는 들어왔을 때 내가 정당히 잡고 안 들어왔는데 내가 억지로 잡으려고 하면 그건 나한테 걸림돌일 뿐이니까.
그럼, 음,
또, 그, 또 그리고 조상에서 주는 문서는 내가 잡기 싫어도 또 잡아지더라고.
음, 네.
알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너무 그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자연스럽게 물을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잡는 문서가 제일, 제일 좋은 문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